모비노기 1분 뉴스. 이번 5월 15일 업데이트 중 레이드 관련한 내용만 빠르게 알아봅시다. 먼저 5월 19일부터 레이드 어려움 난이도가 새롭게 추가됩니다. 어려움 난이도를 클리어하면 클리어 보상이 주어지는데요. 여기서 원정의 증거라는 새로운 재화를 20개 얻을 수 있어요. 이 재화는 어디서 사용되냐면 시작의 갑판에 있는 고양이 선장에게 상점을 통해 사용할 수 있는데, 여기서 눈 돌아가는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어요. 황금주개더미, 룬의 파편, 강화 촉매, 에픽 연금술 촉매, 방어구 전설룬 6종, 엠블럼 전설룬 9종, 포효하는 영혼의 패션 장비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클리어 보상으로 재화를 20개 얻을 수 있으니 패션 장비는 2주, 엠블럼룬 상자는 3주, 방어구 룬 상자는 4주 이렇게 시간이 소요됩니다. 다만 엠블럼룬 상자 같은 경우는 선택이 아닌 랜덤 상자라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유저들이 전설 엠블럼룬에 대한 갈급함이 엄청난데 이걸 또 선택이 아닌 랜덤으로 만들어 놨네요. 역시 게임이 너무 쉬우면 재미없죠. 그래도 이제 전설 엠블럼룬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수급처가 생겼으니 다행이긴 합니다.